What the fuck?
안녕하세요.
언니 손 탔어요.
뭐라고?
손 탔어요.
이거 운동선수밖에 없는 한정판 시계입니다. 아!
다른 유튜버.
난 아무 때나 출연 안 한다.
아, 비싼 사람이다.
나 월클이거든, 월클.
아, 슬슬.
두 개하고 따로 자기.
제가 구웠어요.
거짓말이에요.
언니 새벽에 얼굴 찍는 거는 불법이에요.
<laughs> 불법이라고?
승희한테 뭐 달라졌게?
오빠요?
어.
아, 머리 잘랐다.
어, 오, 어, 알아보는구나.
몰라봤는데?
여기 옆머리.
아, 옆머리. 아.
어, 아, 이렇게 해야지.
어, Thank you.
Thank you.
아, 뜨거워.
내가 다 옮겼지.
여기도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감자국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머스타드 옛날에.
먼저 해줄까?
냉. <laughs> 뭐 찍냐 너.
프로 유튜버의 삶.
대박.
감사합니다. 어머 어떡해.
야, 나 더 놀랬어. 네.
왜?
유튜브 보려고요.
맛있는 걸 찍어서 올려야지.
네?
이모, 이모가 브이로그 해봐요.
찍어서 올려야지.
어머.
오늘의 반찬은?
형 수영 열심히 하는 거.
말 안 듣는 애들 밥 해주기 브이로그.
지금 분량 뽑고 있다.
분량 아니고요. 정적이야 왜? 민망하네.
토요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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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걸리 먹고 취한 다음에 뛰거든.
아, 솔직히 육십오 진짜 빡세다.
어? 육십팔 킬로는 모르겠다. 그러니까.
아, 지금
원래 술 먹고 다음날 뛰는 거 알죠?
여기서는 칠십이 비율 사백까지. 무조건 늘리는 게 자연적인
당연히?
조금만 먹어야죠.
아, 맥주 한 캔이면 괜찮아. 너는 아니야?
네.
<laughs> 술취의 삶.
맥주 한 캔은 그냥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죠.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였어?
네.
간내 아니었습니까?
꿀꺽꿀꺽 하는 거 있잖아요. 딱 그게 적당한 것 같아요. 두 번째 맛있는 거 맛이 없어요.
삼십일 초
한 짝 아니에요?
아, 그러네.
잘못 배운 뷰티 유튜버.
되겠다 이러고 양말 다 먹고 이제 빨리 내놔 이러고 개빨리 준비하는 개빨리
선호하는 스파이예요.
아, 아, 가려야 되나?
간 다음에 개빨리 간 다음에 잡아 잡아서 저희 얼음물 들어가서 한 개씩 얼음물 들어가서
언니 이거 드실래요? 저 안 먹었는데.
어, 괜찮은데? 나 그냥 먹을게.
네가 제일 문제야.
오늘 약간 떨어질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 보고 살까 아니면 더 올라갈 것 같아.
떨어지는 거 보고 사요.
언니 많이 힘들어 보여요.
그럴까?
괜히 괜히 올려놓은 거 좀 떨어지면
어, 새벽마다 사십 바퀴를 뛰어야 돼가지고.
갑자기 빡 올라가지고.
네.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올라가다 떨어질 것 같아요.
오늘 새벽을 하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아,
아, 깜짝이야! 항상 저희는 새벽 운동 끝나고, 야! 너 왜 웃어? 너 그렇게 하면은 내가 창피하단 말이야. 저희는 항상 새벽 운동 끝나고 밥 먹고 이제 여자 숙소로 걸어가는데요. 항상 일상이 방해하지 마. <laughs> 다시 컷. 저희는 아, 진짜. 아!
안 할게요, 안 할게요.
다시 컷. 하나, 셋, 아, 아, 머리가 백지돼 버렸어. 저희는 항상 새벽 운동 끝나고 남자 숙소에서 밥을 먹고 여자 숙소로 지금 걸어갑니다. 맨날 일상이에요, 이게.
손에 든 건 마이쮸. <laughs>
어! 아니에요. 이거 승희가 쓰레기 준 거예요, 저한테. 아, 저 그리고 위에 옷 없어졌어요.
언니 약간 그거 같아요.
어?
따라 보세요. 약간 이런.
<laughs> 따라와보세요.
어, 설현이다, 설현. Follow, follow me.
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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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디요?
여기 원래 깜댕이 얘가 컸나봐요, 이렇게.
어머! 어, 귀여워! 이렇게 큰 거야?
뭐야?
아이!
뭐래?
네. 너 얼굴 어. 쾌적 보성 운전합니다.
브이로그.
모자 벗은 저의 모습이고요. 이제 저는 씻을 거예요. 어우 씨, 땀이 엄청 많이 났어요. 습해가지고. 이제 씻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어, 하루에 세 번씩 먹는 막내 아침. 힘이 후원 승익 씨께서 오백 원이라니.
오백 원 더 줄게요. 저, 저 손 씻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와우. <laughs> 와우.
땅콩스.
땅콩 먹고 사람 될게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손 씻어야지.
히히. 떨어뜨릴 뻔. 땅콩 먹방. 땅콩 먹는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보이나? 음, 일단 이 땅콩의 맛은요, 그냥 땅콩 맛이고요. 짜요. 나 쳐다보면서 먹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먹방이죠, 먹방.
<laughs> 어, 그런가?
약간 팝콘 같은 거?
어, 약간 팝콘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개소리인가?
잘 자요. 잘 자요.
지금 시각은 아홉 시 이십사 분. 전 이만 자겠습니다. 점심에 봐요. 열두 시 오 분이에요. 점심. 어, 밥을 왜 혼자서 먹냐고 물어보시는 분들께 저는 다이어트를 하는 중이기 때문에 혼자서 먹는 거고요. 제 몸무게가 몇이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건 비밀이에요. 말 안 할 거예요. No comment.
바나나가 맛있네. 다영아 안녕. <laughs> 다영이는 지금 시험 끝나고 집 가는 중이에요. 너 뭐야, 왜 그렇게 쳐다보는 거야?
마스크를 써야 돼요.
다영이는 지금 어디 가는 중?
집 가요.
뭐 끝나고 집 가잖아요.
제 말만 시험 끝나고 집 갑니다.
<laughs> 몇 시간 자셨죠?
두 시간,
두 시간 동안 무려 오 일 동안 그렇게 잤다고.
오 일 동안 열 시간 잔 것 같아요.
인터뷰 감사링.
장사리.
<laughs> 안녕하세요. 벌써 뭐 했다고 운동 시간이네요. 운동 준비를 해볼게요.
별빛이 내린다.
운동한 지 얼마나 했다고 또 운동 나가고 있어요. 야, 뭔가 데자부 현상이. <gasps> 개더워. 구름 한 점은 있네. 수연이 언니 안 더우세요? 안 더우세요? 넌 안 덥니? <laughs> 안 더워. 얼굴 안, 얼굴 안 보인다고. 안 더워, 너는? 더운데 왜 위에 입고 있어? <laughs> 저 패션이야, 진짜. 아, 진짜 미치겠다.
날씨가 너무 핫해요.
<laughs> 보이나요? 보여? <laughs> 여기 한 번 더 왔던 것 같은데 왜 데자뷰 같은.
오늘 오후 운동은 감독님이 자유주를 주셨는데요. 아, 말 그대로 자유주는 산이던가 도로던가 아니면 이런 천 같은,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냥 어, 몇 육십 분이든 칠십 분이든 자유롭게 뛰는 것이고요. 그리고 운동장에서 딱 도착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질주 뛰거나 보강하고서 이제 훈련 마치는 건데요. 저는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산 뛸 예정입니다. 진짜 날씨가 너무 미쳤어요. 더운데 왜 긴 옷 입고 계세요? 하는데 살도 빼기도 해야 되고 이 핸드폰을 집어넣을 곳이 없어요. 원래 핸드폰 안 가지고 나오는데 브이로그 찍으려고 가지고 나왔거든요. 이따가 산 뛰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안녕. 지금 드디어 산에 도착했는데요. 와, 아, 칠 분밖에 안 뛰었는데 땀이 지금 엄청 많이 흘러요. 그나마 산이 그냥 도로보다 많이 시원하기 때문에 저는 산을 좀 산을 많이 뛰는 편이고요. 그리고 중장거리 선수들이나 장거리 선수들은 산 많이 뛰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게 미는 킥의 힘이라던가 근지구력, 근파워, 체력도 늘고요. 많이 좋아, 많이 좋아져요. 제가 지금 가파른 오르막에 올라왔는데요. 이런 오르막에서는요, 굳이 빨리 올라가려고 하지 말고요. 피치주법으로 해가지고 그냥 자세 잡으면서 올라가는 게 더 쉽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리막 같은 경우에는요, 발을 뒤꿈치부터 시작해서 잔발로 내려가는 게 더 좋습니다. 이게 왜냐면은요, 이게 앞꿈치부터 이렇게 찍으면서 내려가게 되면요, 이게 발목하고 무릎하고 이 정강이에 부상 위험이 크기 때문에 이 뒤꿈치부터 그냥 둥글게 날아가면서 내려가는 게 더 좋습니다. 지금 총 사십이 분 뛰었거든요. 아, 진짜 덥고 습하고 그래가지고 천천히 뛰어도 너무 힘들어요, 지금. 아, 육십 분 뛰고서 가게, 가려고, 아, 육십 분? 오십 분 뛰고 가려고 할 예정이기 때문에 다 채우고, 아, 행동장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언니 똥침 파는 것 같아요. <laughs>
스트레칭 할 겁니다.
네.
버리라고 하면 안 버리네. 먹든가. 먹을 수 있으면 먹든가. 다 했어? 네. 그만, 그만 다 했어요, 지금? 네. 근데 목소리 녹음되지?
네.
지금 다시 운동 끝나고 가고 있는데 지금 인간적으로 너무 더운데요. 더운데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연 언니?
아, 너무 더워.
<laughs> 김승혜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어, 삶이란 일단 브금 좀 끄고 말할게요.
아, 다시 이따 컷하겠습니다. 지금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 지금 날씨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감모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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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모씨 잠시만요.
아, 쉬운 여자 아니에요.
감모씨!
오늘의 날씨는 <laughs> 너무 불쾌지, 언니 너무 부담스러워요.
아, 뭐지?
<laughs> 다시 컷. 이거 잘라주세요.
<laughs>
카메라 울렁증 생기겠다.
감모씨, 감모씨!
밑으로 보이는 계산 현장은 괴산 명덕 초등학교예요.
여기가 어디죠? 네, 오늘의 날씨, 지금 주제가 오늘의 날씨가 어떤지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어, 날씨가 시리야. 그 오늘 날씨는 삼십일 도인데요. 아니 너무 덥고 아직 저는 운동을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아주 불쾌지수가 높아가지고 끈적끈적 힘들어요.
이상 감모씨의 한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했어요. 자, 오늘 날씨가 엄청 더웠는데요. 자유주를 뛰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어, 저 산에서 뛰었는데 불구하고 땀이 아, 칠 분 만에 흘렸고요.
아, 근데 하늘 진짜 예쁘다. 근데 진짜 하늘 예쁘지 않아요?
그건 인정. 어머! 이렇게 갑자기 다가오시면 정말 당황.
약간 여친짤인데요?
따라오세요. Follow, follow me.
헐.
극혐이다.
아니에요, 언니. 방금 굉장히 예뻤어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수육이 무단투기. 여, 여기는 바로 거기예요. 그 민식이법 적용 장소. 여기는 저희 숙소.
조심하세요.
이거 아니고 저 뒤에.
네, 태광아파트예요. 태광아파트 은근 시원합니다. 태광아파트에 와서 사세요. 광고 아닙니다.
아, 계산 좋죠. 이, 음, 지금 굉장히 예쁘게 나와요.
진짜?
네. 모모와 다락방의 수상한 요괴들에 나오는 요괴 닮았다 했잖아요, 제가.
어. 요게 하나?
아니요? 그, 아, 근데 진짜 오늘, 언니 약간 이거 화질 진짜 좋죠?
응. 어, 진짜 너무 좋아. 문제는 내 얼굴이 너무 못생기게 나온다는 거야.
모근까지.
어. 진짜 너무 정확하게 나와, 막.
저도 그래서 이, 이 핸드폰 처음 바꾸고 셀카 이걸로 찍었을 때 진짜 제 얼굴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어. <laughs> 진짜로?
이거 왜 이렇게 적나라하게 나와 <laughs> 이러면서.
무섭다니까, 카메라가?
맞아요.
승또백이란 승의 진또백이라는 뜻이에요. 사진을 진짜 잘 찍어요. 사진을 찍은 사람은 승혜한테 부탁하세요. 저희 매니저예요.
네, 앞에 보고 잘 걸어야 해요.
맞아요.
그러다 자빠지면은 운동 못해요.
아, 너무 힘들어요. 끈적끈적 힘들어요. 일 층입니다.
뭐 먹어요?
팥죽이야, 팥죽.
팥죽이에요, 그게?
응.
밥이 더 먹는 것 같아요.
할머니가 만들어준 건데.
아, 맛있겠다. 완전 진또배기로 만드셨네요. 이걸 탈룰라고 하나요? 이거 어디다 둬야 되지?
뭐 어디 갔어? 어, 수박 웬?
이거 지역이나 경원이.
헐, 대박.
모든 게 완벽했다. 나를 둘러싼 모두가 완벽하게 나를 속이고 있었다.
어이? 안 보여. 지금 시각은? 지금 시간은 열 시 사십구 분. 취침할 거예요. 안녕.